나이만큼만 뛰자 라고 해서 뛰고 있습니다. 누구나처럼 다사다난했죠. 군생활은 큰 구렁텅이에 빠졌었죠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구석 운동가 디어가 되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고라니 여러분들, 디어입니다. 오래간만에 뛰면서 영상 찍고 있죠? 네, 뭐 오늘 별거 아닌 영상입니다. 생일이라서 <laughs> 나이만큼만 뛰자 라고 해서 뛰고 있습니다. 제 나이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으시겠지만 뭐 저는 92년생, 올해로 한국 나이로는 34, 만으로는 이제 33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34km 뛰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뭐 별거 없는 영상이라 오늘은 그냥 뭐 제가 자라온 것에 대해서 거리에 따라서 한번 주절주절 거려보겠습니다. 가볼까요? 자, 1km 달려왔는데 한 살! 저는 충청북도 단양에서 태어났습니다. <laughs> 되게 생소한 지역이실 수도 있고 아는 분들은 뭐 단양 팔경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? 굉장히 진짜 대한민국에서 공기 좋기로 손에 꼽는 곳입니다. 정말 공기가 막 초록색이에요. 그런 곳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. 자, 6km쯤 왔습니다. 한 6살? 7살 때쯤에 단양에서 인천으로 올라오게 됩니다. 뭐 다 이래 그랬듯 다 부모님 따라서 올라와서 인천이 제2의 고향이나 마찬가지죠. 그 이후로 잠깐 옮긴 적도 있고 이사를 다니긴 했지만 대부분 뭐 인천 안에서 돌아다니면서 인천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. 자, 13km입니다. 13살 초등학교 이제 졸업할 때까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사를 굉장히 좀 많이 다녔어가지고 좀 막 불알친기라고 말할 그런 친구도 거의 없었고 아쉽게도 살짝 좀 겉도는 느낌으로 초등학교 생활을 했습니다. 거기에 더불어서 되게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한 사람이었어요. 제가 막 종이접기 좋아하고 <laughs> 집안일 도와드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초등학교 생활을 마무리하게 됩니다.
자, 19km입니다. 19살 중고등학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완전 오타쿠였습니다. <laughs> 뭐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겉도는 좀 왕따도 당하고 이래보는 중고등학교였는데, 근데 또 고등학교 때는 막 제가 알바도 하면서 오히려 바깥에서 만나는 뭐 사람들이 많았었는데, 그 사람들이랑은 굉장히 소통이 잘 됐고 그로 인해서 대인관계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. 자, 22km 넘었고요. 22살 때 전역을 했습니다. 대학을 따로 안 가고 20살 때 바로 군대를 갔거든요. 누구나처럼 다사다난했죠, 군생활은. 처음에 포병으로 들어가서 뭐 행정병도 해보고 부대관리병도 해보고 테니스장 관리도 해보고 하면서 그러다가 말년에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던 취미나 특기가 하나 있었는데, 그걸로 대회, 군부대 이미지 개선 이런 걸 명분하에 대회 행사를 다니게 됩니다. 막 부대별로 몇 명씩 뽑아다가 재밌었습니다. 자, 27km 왔고요. 자, 27살 때까지는 이제 정말 다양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. 자, 원래 꿈이 바텐더여서 전역하자마자 바텐더를 하긴 합니다. 너무 좋았죠. 원래부터 꿈이었던 거를 계속 하니까. 근데 또 여러 가지 유혹과 현생의 이제 굴곡으로 인해서 정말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. 그때 정말 경험했던 것들 덕분에 <laughs> 뭔가 좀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자, 31km 왔는데요. 31살까지가 사실 가장 인생에서 굴곡이 많았습니다. 굴곡이라기보다는 큰 구렁텅이에 빠졌었죠. 정말 좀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면서 정말 인생의 수렁 속에 빠져듭니다. 그게 한 26, 27대 그래 되고 폐인처럼 지냈어요. 그러다가 안 되겠다 해서 여러 가지 복귀를 좀 시도를 합니다. 해서 결국은 마지막 시도로 31살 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죠.
자, 33km입니다. 자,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저는 33살부터입니다. 그 전까지는 홈트로 바프 찍기가 컨텐츠였는데 뭐 딱히 반응도 안 좋았고 정착도 제대로 못 찾다가 러닝에 빠져들면서 그러니까 32살 말 그리고 33살 초부터 러닝 유튜버로 아예 전향을 하게 됩니다. 자, 34km 완주했습니다. 5분 30초 페이스 정도로 달렸고요. 그렇게 33살부터 러닝 전향 후에 정보의 편향성이나 이제 전달이 잘 안 되는 것을 많이 느껴서 특히 이제 정보 전달을 제대로 열심히 하자라고 맘먹고서 지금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구석 운동가 디어가 되었습니다. 사실 뭐 제가 재미가 없으니까 <laughs> 이게 봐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뭐 재미 대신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걸 최대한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고, 이제는 최대한 재미도 챙겨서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더 알찬 채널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좀만 더 응원해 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디어였습니다.